피큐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시각 t의 범위. 어, 그러니까 속도가요. 지금 속도가 속도가 플러스라면 시작한 방향이라고 했고요. 속도가 만약에 마이너스라면 시작 방향과 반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부호를 봤을 때 음, 방향이 반대라는 것은 속도를 곱했을 때 브이에프와 브이지 그래프, G에서의 속도 그래프를 곱했을 때 음수가 돼주면 되는 거다라는 거죠. 음수가. 하나가 플러스고 하나가 마이너스, 얘가 마이너스고 플러스. 그럼 방향이 반대가 되는 거죠. 요걸 이해해 주면 되겠습니다. 음, 속도 그래프에서 곱했을 때 부호가 반대가 돼주면 방향이 반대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거 미분해주면 사 티 마이너스 이, 이거 미분해주면 이 티 빼기 팔 곱한 것이 음수가 돼야 되겠죠. t는 요거는 이가 나, 얘는 이분의 일 나오고요. t가 여기에 그는 사가 나오겠죠. 그러니까 이분의 일서부터 여기 영 되는 데는 이분의 일, t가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영 되고 사 집어넣으면 영 되고 이분의 일서부터 사까지가 되겠네요. 일 번이 되겠습니다.